삶은지식 생활문화교양채널.
안녕하세요. 오늘은 판단형과 인식형, 즉 J형과 P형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J형과 P형은 생활 양식에 따라 구분하는데요. 생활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이 J형인지 P형인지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판단형, 즉 J형은 항상 분명한 목적과 방향성을 갖고 생활하는 사람입니다. 약속을 철저히 지키고 정리정돈도 빈틈없이 합니다. 일을 맡으면 그야말로 칼같이 철저하게 하고 빨리 해냅니다. 그래서 약속 시간에 늦는 사람이나 정리정돈을 잘 안 하는 사람, 일 처리를 늦게 하는 사람을 보면 답답하다고 합니다. 인식형, 즉 P형은 그 반대의 성향을 나타내죠. 빨리 결론을 내려고 하지 않고요. 시간 사용이나 정리정돈도 상황에 맞춰서 한답니다. 시간과 여유가 있으면 정리하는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내버려 둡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하거나 약속 시간에 늦는다면 늦을 수도 있지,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판단형은 인식형을 보고 융통성 있고 자율성이 있는 강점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한편으로는 일을 너무 느긋하게 하는 사람, 자기 마음대로 약속도 변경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식형은 판단형을 보고 일처리가 빠르고 철저한 사람, 계획을 잘 세우고 일을 체계적으로 하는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한편으로는 숨막히게 서두르는 사람, 상황을 고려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일상에서 판단형과 인식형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좀 더 살펴볼까요? 판단형은 책꽂이에 거꾸로 꽂혀있는 책을 보면 바르게 꽂아 놓아야 마음이 편해집니다. 물건들이 뒤섞여 있는 것을 참지 못합니다. 방은 항상 정리정돈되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리가 안 되어 있으면 공부가 안 된다며 투정을 부리기도 합니다. 시간 약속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 그래서 내 사전에 지각이란 없다. 시간은 신뢰를 나타내는 척도라고 주장합니다. 인식형은 책이나 옷, 서류가 섞여 있어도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방 정리는 언제든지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누군가 정리해 주려고 하면 그냥 냅두라고 말하지요. 흩어져 있는 물건도 인식형의 머릿속에는 무엇이 어디에 있는지 다 알거든요. 오히려 자기가 놓아둔 물건을 건드리고 각을 맞춰서 정리해 놓으면 짜증을 내거나 숨이 막힌다고 합니다. 시간 약속은 지킬 수도 있고 못 지킬 수도 있다고 여유롭게 생각하지요. 치약이든 휴지든 어디서부터 얼마를 써야 될지 따지는 것은 피곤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극단적인 J형이나 극단적인 P형은 많이 없습니다. 시간 사용이나 일 처리, 정리정돈 등의 생활 태도에 있어서 J형과 P형의 특성이 모두 섞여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J형에 가깝지만 P형의 특성도 있을 때 우스운 표현으로 난 피 묻은 J야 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더군요. 여러분은 어떤 선호 경향을 갖고 있나요? 판단형에 가깝나요? 인식형에 가깝나요? 아니면 두 가지 선호 경향이 섞여 있나요?